네, 스텝퍼 끼익끼익 소음이 날 때 대처 방법입니다. 스텝퍼에서 사용할 때 끼익끼익 소음이 나는데 기존 설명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실린더나 도르래 부위에 오일을 도포하여도 이 소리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이 제품 가동 범위 위쪽인 이 안쪽에다가 오일을 뿌려 주셔야 됩니다. 이쪽에 오일을 도포하는 방법은 제품에 포함된 기본 공구를 사용해서 여기 옆에 있는 볼트를 풀어줍니다. 네, 볼트를 풀어주신 다음에 이 뭉치 자체를 잡고 발판 아래쪽을 잡은 다음에 바깥 방향으로 빼주십니다. 빼주시면 이렇게 빠지고요. 빠진 다음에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플라스틱 부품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플라스틱 부품이 있고 반대쪽에 보시면은 반대쪽에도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일을 도포해 주셔야 될 부분은 이 지금 둥그스름하게 되어 있는 이 부위에다가 전체적으로 오일을 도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동봉된 오일을 이쪽에다 뿌려 주시면 되는데요. 뿌려 주실 때는 충분히 많이 넉넉하게 뿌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넉넉하게 뿌려주시고 닫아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돌려가면서 넉넉하게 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뿌려주신 다음에 다시 조립의 역순으로 끼워 맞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